아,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아니 그리고 이런 말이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범퍼카 같은데. 아이씨 개자식이. <laughs> 아 진짜 대가리를 들이미네. 아 새끼가. 아 보면 비는 척. <laughs> 근데 여러분 제가 오늘 운전면허 학원에 가서 기능 연습을 하고 왔거든요. 근데 이제 내일이 시험이란 말이죠. 근데 저 진짜 개 잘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 진짜로 나 약간 좀 재능 있나 봐. 아 오늘 시험을 봤어야 됐는데 저 오늘 2시간 받으면서 1시간은 그냥 옆에서 앉아서 같이 가주셨고 1시간은 저 혼자서 계속 했거든요. 한 번 빼고 다 100점 감점된 거 하나도 없었어. 아니 한 번은 그때 왜 그랬냐면 전조등? 그거를 키라고 하는데 내가 모르고 방향 지시등을 킨 거예요. 그래가지고 거기서 5점 감점했어. 근데 주차 물어보니까 2분 안에 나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주차는 1분 5초면 나오는데 나? <laughs> 아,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아니 그리고 이런 말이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범퍼카 같은데. 아 창문 열고 한 손 운전 써? <laughs> 아 이거 제가 시뮬레이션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일단은 제가 시작해요. 심지어 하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거 뭐야 그거 뭐라 그래요? 세모? <laughs> 세모 뭐라고 하죠? 그거 무슨 등이라 그러지? 아 하여튼 이거 누르는 거 있잖아. 비상등. 세모를 누르면은 시험이 시작해. 싹 간 다음에 옆으로 싹 돈 다음에 밟은 다음에 멈춰서 딱 3초 1, 2, 3 하는 거 보고 엑셀 쫙 밟아가지고 또 조절하면서 싹 내려간 다음에 그때 갑자기 또 비상 긴급 상황 발생 딱 멈춘 다음에 딱 세모 누르고 싹 한 다음에 싹 싹 싹 싹 해가지고 싹 싹 싹 싹 해서 멈춘 다음에 딱 보고 각 보고 끝까지 돌린 다음에 이제 싹 하고 들어가가지고 딱 창문으로 이렇게 바깥으로 봅니다. 이 노란색 선이 걸치는지 안 걸치는지 깔끔하게 주차한 다음에 기어를 파킹으로 한 다음에 사이드 브레이크 탁 위로 올리고 그 다음에 열쇠를 싹싹싹 이렇게 세 번 돌리면 시동 꺼지고 그 다음에 안전벨트 풀으면 진짜 합격. <laughs> 아 진짜 저 진짜 한 번에 붙어요. 아 진짜 오늘 몇 번을 혼자 했는지 모르겠어. 거의 범퍼카 타듯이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이래가지고 네 선생님 또 할까요? 선생님 또 돌아요? <laughs> 쏴쏴쏴쏴쏴. 아 재밌더라. 운전 재밌었어. 오늘 저의 최저 점수 95점.
<laughs> 제가 난나님이 스토리에 뭘 올렸길래 내가 그거에 나 여기 와있다 이랬는데 나한테 들어올 때 클락션 울려야 되는 거 알지? 대한민국 짜작짝짝짝 이 박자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궁둥이로 박수나 치라 그랬어. <laughs> 야, 됐고 너나 궁둥이로 대한민국 박자에 맞춰서 박수 치라고. 아 맞아. 그리고 어저께 내가 오른쪽 위로 올리면 오른쪽 켜진다니까 투수들이 나한테 어제 뭐라 그랬어? 너 지금 뭐라 그랬어? 뭐? 어디가 어디? 그렇게 말한 사람 나와. 그것 때문에 헷갈려 죽는 줄 알았는데 내 말이 맞더만. 아니 위로 올리면 오른쪽이 맞더만. 근데 아까 어떤 재미냐면 수학 공식을 다 외워서 문제를 푸는 느낌인 거야. 그래가지고 너무 성취감이 개쩌는 거예요. 할 때마다. 저 순수한 마음이 타락할 생각에 마음이 아프다고요? 왜요? 어떻게? 약간 이제 운전할 때도 막 아이씨 개자식이. <laughs> 아 진짜 대가리를 들이미네. 아 새끼가. 아 그러면 피는 척. <laughs> 아 그치. 나도 오늘 하면서 아 근데 진짜 면허 따고 운전하려면은 공부해야겠다 생각 들더라. 솔직히 모르겠어 아직도. 내가 내일 합격 소식 가져올게. 내가 내일 합격 못하면 <laughs> 여기까지 할게. <laughs> 연습면허 발급 받을 거냐고요? 면허는 언제 나와 근데? <laughs> 근데 연습면허 있으면 뭐해. 차가 없는데. <laughs> 근데 S자는 없어져서 다행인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S자도 잘했을 것 같아. <laughs> 아니 근데 이게 하다가 나 오늘 날도 되게 더웠거든요? 내가 패딩까지 입고 갔단 말이야. 그래서 훅훅 찌는 거야. 한 시간을 나 혼자서 계속 똑같은 걸 계속 하니까 순간 멍 때렸어 한 번. 타이밍을 자꾸 놓쳐서 <laughs> 계속 선에 자꾸 이탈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내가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그래서 이러면서 했어. 저 내일 1시 시험이에요. 제발 한 번에 붙어라. 또 보기 너무 귀찮아.